여러분, 바디키 마이핏 같이 합시다. 바디키 마이핏, 바디키 마이핏, 웃자 웃자 같이 합시다. <laughs> 여러분, 바디키 마이핏 같이 합시다. 여러분, 바디키 마이핏 같이 해요. 바디키 마이핏, 바디키 마이핏, 바디키 마이핏 같이 해요. 아, 무겁다, 무거워. 아, 무거워. 조금 이따 다시 와야겠다.
아, 밥 해먹기도 힘들고 건강하게도 살고 싶고 좋은 것도 먹고 싶고 큰일이다, 큰일이야. 뭐야? 아니? 바디키 마이핏? 야.
저기 언니 내 거 갖고 가면 어떡해요?
여러분, 바디키 마이핏 구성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. 저는 사실 이 바디키 소닉 복부 마사지 기계랑 인바디 다이얼을 같이 주문을 했어요. 사실 바디키 소닉이랑 인바디 다이얼 같은 경우는 가격대가 있는데 이번 프로모션을 통하면 거의 절반 가격에 둘 다 살 수 있더라고요. 그래서 코로나 시국이니까 아무래도 집에서 인바디도 재고 싶고, 또 이렇게 저는 배가 굉장히 차가운 편이라서 사실 배가 차가우면 아무래도 살이 좀 덜 빠진다고 하더라고요, 복부 쪽은. 그래서 이렇게 바디키 소닉 가장 기대되는 제품이고요. 마이핏 같은 거를 조금 제품을 설명을 해드리면, 마이핏은 이렇게 쿠폰이 나와요. 그래서 이렇게 쿠폰 번호는 꼭 잊으시면 안 되고, 이렇게 바디키 쉐이크 3가지 맛에 이렇게 포케밀 2개를 주고요. 이스프링 텀블러는 이렇게 선물로 줘요. 그리고 프로틴 3개에 파이버비츠 2개에 그리고 유산균 이렇게 한 달짜리 이렇게 2개, 그 다음에 슬림팩 이렇게 2팩에, 그리고 유산균 7포짜리 이렇게 3개는 이렇게 선물로 주고요. 선물로 주고, 그 다음에 아세로라 C도 아무래도 비타민 C가 굉장히 다이어트 할 때 굉장히 필요한 <laughs> 비타민이랍니다. 그래서 아세로라 C까지 이렇게 선물해 줬어요. 자, 여러분, 바디키 마이핏 우리 같이 해보아요. 안녕.